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늦은 시간에는 영상을 거의 안 올리는데 오늘 새벽에 굵직한 이슈가 여러 개가 있어서 좀 간단하게나마 좀 다루려고 합니다. 자, 일단 새벽 3시에 연준에서 드디어 금리를 결정하고요. 이어서 3시 반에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워낙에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0.25% 올릴 것이라는 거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100%는 없죠. 정말 유력하게 0.25%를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최근 분위기를 보면 미국 의원들이 파월 의장에게 금리 동결 촉구 서한을 보냈다고 하고, 또 백악관 경제학자도 급격한 금리 인상은 은행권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속도 조절 좀 합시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고 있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0.25%를 올릴 것 같긴 하지만, 자, 이것이 파월 의장의 발언에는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0.25% 올릴 것 같고 거의 대다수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증시에 큰 영향이 없다가 아마 3시 반쯤에 이제 파월 의장이 발언할 때 추가 금리 인상은 없다라든가 아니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힌트를 준다면 급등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나 급등한다고 해서 우리가 절대 팔 거 아니거든요. 반대로 폭락한다고 손절할 것도 아닙니다. 우린 길게 보고 장기 투자하면서 복리 혜택을 누릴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이벤트를 따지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을 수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관심이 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쨌든 오르면 기분 좋고 떨어지면 기분 나쁘거든요. 그리고 주식을 하는 이상 아무리 사고 팔 게 아니라도 사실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까지 잠이 안 오고 있는데 오늘 또 애플의 실적 발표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정규장 마감하자마자 발표를 할 것 같은데 솔직히 좀 많이 설레고 잠이 안 옵니다. 뭔가 불안하거나 일일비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궁금한 거죠. 증시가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해집니다. 솔직히 머리로는 아직 제가 수량을 많이 못 모았기 때문에 빨리 급등하면 안 되는데 가슴으로는 그냥 급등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예상대로 0.25% 올리고 파월 의장이 나와서 경기 침체 우려로 추가 인상 계획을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다. 내지는 이제는 금리 인하를 검토해야 될 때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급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전문가들 간에도 지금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사실 앞서 실적 발표를 했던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좋게 나왔고 주가도 올랐었으니까 애플도 좋게 나와서 그냥 시원하게 폭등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정말 제가 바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수량 덜 모아도 되니까 앞으로 더 비싸게 사도 되니까 시원하게 사이다 한 방 날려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 제 생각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까지도 그런 시나리오를 많이 꿈꿔왔지만 사실 하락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별로 기대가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폭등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런데 머리로는 솔직히 그렇게 폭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왠지 지금 폭등하면 너무 쉬울 것 같아서요. 이렇게 쉽게 주가가 오를 리가 없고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이렇게 쉬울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떨어져 나가야 될 사람들이 많고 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대다수가 희망이 없다면서 포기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오늘 증시는 여러 번 출렁일 수 있는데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냥 맘 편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결과가 나오면 제가 추후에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